방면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육십 미터
오늘 첫 코스를 시작하고 있습니다. 지금 가는 데는 부산에서 일출 명소라고 알려져 있는
오랑대입니다.
네. 지금 시각은 몇 시인가요?
여섯 시 십일 분입니다.
인증하게 보여주시겠습니까?
잠시 후 직진 방향 고속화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.
보이나? 정말 부지런한 그 뭐라고 해야 됩니까? 아, 선생님이죠.
네.
선생님과 피디님이죠.
네. 몇 시간 주무셨습니까?
두 시간이요. 나는 두 시간, 세 시간 자고 일어나는 게 선생님은 솔직히 많이 익숙합니다.
전 안 익숙합니다.
오늘, 오늘가 적응이 안 되겠지. 쌤은 평소 때도 한 세 시간, 네 시간 정도밖에 안 자거든요, 어차피.
잠은 무조건 많이 잘수록 좋습니다.
잠은 많이 잘수록 사람이 크게 성공하기 힘들죠.
젊게 살 수 있습니다.
원래 서, 평생이 두 가지의 전쟁을 한다고 합니다, 사람은. 첫 번째는 잠과의 전쟁을 한다고 하고, 두 번째는 살과의 전쟁을 한다고 하죠. 살이 찜이 좀 이렇게 아픈 게 많이 오잖아요.
살은 공생하는 거죠.
맥모닝이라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배 많이 고픈데.
맥모닝 있습니까 여기?
여기 맥 있던데 방금.
맥드라이브입니까?
맥 드라이브가 맥모닝 하나?
아니요. 그게 편하잖아요.
이십사 시간. 근데 맥도를 주문해본 적이 없는데.
안녕하세요.
베이컨 에그.
뭐?
베이컨 에그.
베이컨 에그 둘 주세요.
세트 두 개에 음료 따뜻한 커피 할까요?
예. 니는 따뜻, 따뜻한 커피.
그렇게 할게요. 앞으로 오세요.
네. 신기하다.
오.
손 시린 걸 어떻게, 손 시린 걸 어떻게 하지요? 응? 어? 오.
왜 이렇게 저 달덩이 같죠?
예?
달덩이 같죠 저?
달덩이시니깐요.
얼굴 박살 났네요 지금.
팅팅 부었죠? 어?
네?
와, 진짜 살 많이 쪘네.
뭐야?
아.
베이컨 에그 세트 두 개 맞으세요?
네.
네.
커피. 예.
어? 빨대 안 주시나? 와, 동네 왜 이렇지? 어제 빨대 안 주고. 어제 바나나고 계속 빨대 안 주네. 맞죠?
네.
죄송한데 앞에 조금만 빼주시면 바로 가져다 드릴게요.
여기 스트롱, 스트롱 좀 주실 수 있어요?
스트로.
챙겨드릴게요.
예. 와, 전반적으로 부산 빨대 안 주는데. 우리 고향 부산. 언제부터 이때 빨대 안 켰지? 근데 이때는 저렇게 막 앞에 빼서 기다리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.
이건 해가신 거요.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야, 용쌤 진짜 인사, 인사성이 너무 밝으니까 정신을 못 차리겠네. 아, 인사성이 밝. 여기서 보는 거라고?
네.
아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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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빤스에 커피 쏟아도 됩니까?
안 됩니다. 내 빤스도 아니고 지금. 난 빤스인데 이거.
기가 막히네요.
나가 있자. 와, 저기 찍어야겠다. 너무 좋다. 와, 다 나가가지고 지금 뭐
가봅시다.
오랑대 공원이고요. 오랑대 공원 어디가 있노? 하여튼 일출 보러 갑니다. 그 일출과 함께 오랑대, 이거 오랑대 공원 맞지?
네.
오랑대 공원 도착을 했고요. 여기서 이제 그 일출 보고 오늘 하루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선거 기간 중에 했던 말들이
어디서 뜨지?
하게 만든 내용들이 많습니다.
저기, 저긴가?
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을 대폭 상승시키겠다. 구름이 너무 짙게 껴있네요.
오늘 근데 날씨가 좀 이게 뭐라 해야 됩니까? 어제 비가 오고 그래서 날씨가 좀 구름이 많다, 그죠?
네.
그래서 오늘 지금 보일지 모르겠네.
해가 안 뜰 것 같죠?
떴어. 해가 떴어. 근데 가렸어 지금. 어쨌든 어쨌든 야, 우리 인생하고 똑같은 거라니까. 해가 저 뒤에 있지 지금. 떴을 거 아니야? 일출을 했을 거 아니야? 근데 해가 눈에 안 보일 수도 있다니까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근데 이게 구름이 싹 없어지면 해가 다시 보이잖아요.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어 저기 구름처럼 막고 있는, 해는 있지만 구름처럼 막고 있는 그 무언가가 있을 수 있거든요. 근데 이 또한 지나가리라. 이제 딱 지나가고 나면은 해, 해가 보인단 말이에요. 그, 그날이 언젠가는 오니까 얘네들도 막 지금 힘들고 이런 거 그거 지나갑니다. 금방 지나가고. 어? 어우, 멋있다. 아, 아, 참 멋있다. 인생의 그런 어떤 뭐 이렇게 해를 못 보게 하는 그런 어떤 그 뭡니까 그런 어려움, 역경 이런 거가 지나갑니다. 다 지나가거든요. 선생님도 다 그런 과정을 겪고 어 그런 과정을 겪고 지금 이 정도밖에 못 된 거죠. 아.
우리 제자님들 선생님보다 훨씬 더 백 배, 천 배 훌륭한 사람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그 해 다 뜬 것 같다? 여기 일, 출. 이제 아침밥 맥모닝 먹고 딱 올라갈란 찰나에 해가 떠가지고 해 뜨는 거 잠시 찍을 수 있게 됐는데 어쨌든 일출.
네.
그 원래 이제 그 일출 비고 소원 빈다고 하잖아요.
네.
일출 보고 이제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만약에 새해라고 한다면 왜 새해에 얘들 정동진 같은데 일출 보러 많이 가잖아요.
네.
가서 소원 비는 그거 하는 게 다 미신입니다. 그런 거 다 미신이고 그냥 기분 탓이지. 왠지 뭐 첫날을 좀 부지런하게 살았다는 그 느낌 있잖아. 첫 해를 보는 그 그런 느낌이 있는 거거든. 내가 첫 해를 보면은 되게 내가 첫 시작을 그 되게 뭐라고 해야 됩니까? 부지런하게 시작했다는 그 느낌이 있잖아. 그런 것 때문에 하는 건데, 그리고 그 다음날 엄청 늦잠 자죠.
네.
일월 이일 날.
네.
아, 그러니까 아무 의미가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런 게 일월 일일 날 막 되게 늦잠 자고 하잖아. 이렇게 하면 너무 좀 그렇나요? 어쨌든 일출 지금 잘 보고, 어, 완전 해 떴다.
네.
보이나 저거? 근데
네.
지금 내일 찍는 게 중요한 게 아닌데?
네, 저거 찍고 있어요.
그럼 내가 왜 말 시켰는데 나한테? 그럼 내 뭐 말 필요 없네? 일출 어쨌든 저기 소원 비세요 빨리. 저기 그 니애들도 소원 빌고 원일이도 나 선생님 뭐 새해 저기 떠오르는데 저기 뭐 저기 뭡니까 소원 빌고 그렇게 안 합니다. 왜냐면 독실한 크리스찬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오면은 기도하죠. 저기 딱 해가지고 뭐 하여튼 뭐 여러 가지 기도합니다. 기도하는 거가 내가 달리리 말할 필요는 없잖아요. 하여튼 여러 가지 기도해요 여기서. 그래서 뒤에 지금
와, 멋있다.
뭐 이거는 잘 안 나온다. 이거 잘 안 나오네. 야, 멋있다 진짜.
다음 장소로 이동할까요?
예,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 이동을 가면서 얘기할까요?
네.
예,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오랑대 안녕.
이거 내 쫓겨나게 잡히는 거 아니야? 완수 처음에?
네. 아닌가?
어, 어, 아닌데?
지금 거의 에이치오티인데요, 머리가.
와, 장난 아닌데? 장난 아닌데? 와. 이어도 전략적으로 못 샀더만 지금 보니까. 와, 전략이다 전략. 뭐 못 샀은 게. 마이크 잘 들어와요? 아, 그래. 바람이 너무 세니까 마이크가 끊겨. 그래가지고 지금.